찢어지고 아까 전에 저기 저 어? 뒤에 그 조각 소리 나는 데 있다.
오, 대박이다.
어렵지 않네. 어려운데.
아, 현생이 미쳤다 진짜.
사진이?
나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하나씩 주면 되지.
네.
형 피자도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없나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하나, 둘, 셋, 짠.
이 가게가 더 맛있네.
아파트 막 다 보러 가다니면.
확대가 안 되는 확대. 아니 무섭게 무섭게.
무섭게 무섭게 하고 있어요. 무섭게.
이 할로윈 케이크 맛이 좀 특이하네.
아, 정답.
선영.
정답.
임재범 낙인.
어, 맞아.
임재범 추노 이거.
이거 김봉준 낙인 아이가?
아니, 이렇게 쳤는데 여기 낙인이 있더라고.
이거 김봉준 낙인 아이가?
먹은 게 많다 이거.
할게요.
그래서
뭔데 이거? 멈춘 시간 속 나는 나나나나나
일단 숄리.
네?
숄리 맞나? 숄리인가?
나나나나나.
숄리인가?
땡.
숀리 그 운동하는 애가 다이어트.
그거 그 홈쇼핑 나온 사람?
땡, 땡.
<laughs> 숄리 아닌가?
헬스 트레이너?
숀리 노래 냈나?
제목은 알겠다.
아니다 이거 정기고 아니잖아.
제목은 알겠다. 아니, 정규 아니야.
아니지.
따다다다다 썸?
목소리가 정기고인데?
아닌데. 아, 이거.
Officially Missing You.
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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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아닌데. 그 긱스지.
때로 노래.
아, 근데 아까 말한 거 비슷했어요.
라이언 긱스.
왜
Way Back Home.
아, 이름 말해야 돼요.
형기. 멈추서 멈기가 군대 갔을 때 힘이 돼줬던 노래.
나인뮤지스.
2011년?
나인뮤지스 별로 안 좋아했다.
형님 때 뭐 누구 있었어요?
자, 하다.
아이유.
몇 년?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아, 경남.
아,
아이유, 아이유 좋으시나?
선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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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영.
제목이
나 알겠다 나 알겠다.
아니다 아니다.
선영 선영.
이름을 말해. 어.
아이유 분홍신.
아이.
경남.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아이유 너랑 나.
어.
아.
아 너랑 나야?
이거 저런 건가? 누가 월북했노?
한다.
가자.
아.
선영!
아, 제목을 모르겠다.
장윤정 짠짜라.
현승, 현승 정기적 어머나.
땡. 어.
아, 이거
짠짜라는 장난 아니야 진짜. 짠내라 빨리.
아이가.
빨리 짜내라, 짜내라. 아,
그녀의 패기.
이제 drop the beat.
갑니다.
어.
어?
아.
이 노래 진짜 오래된.
어, 뭐지? 많이 들어봤는데.
응급실.
아니야.
땡땡땡 땡땡땡땡땡.
아니에요?
잠시만, 잠시만. 틀지 마봐.
다시 리플레이.
어.
두두두두두두.
뚱뚱.
네, 네, 형기. 김종국.
오.
한 남자.
오.
어?
아. 딩동댕.
할까?
묶어놔요.
한다.
아!
어, 아니, 잠깐만.
BTS?
왜 다음으로 말해주지? BTS.
어. BTS는 노래가 많잖아.
아니 모르는데 지금 촌든 거가.
아 근데 안다. 안 한데 생각 좀 해야 한다.
아니, 아직 일단
어.
BTS 난쟁이를 위한 시?
<laughs> 선녀.
땡.
난쟁이를 위한 시?
작은 현승 현승
죽은 시인들을 위한.
아!
아니야.
경남 경남
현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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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이들을 위한 시?
땡.
경남 경남.
작은.
BTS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어.
아, 작은.
난쟁이를.
작은 것들에 위한 시랬나?
아, 이거 2013년도 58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유명한 거예요.
아 그럼 알겠다.
13년도면 알 수 있다.
뚜루루룬 뚜.
형기. 신용재 가수가 된 이유.
와.
응?
맞지?
이건 알 수가 없다.
이거는 리스펙.
이건 인정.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지?
난 터분 줄 알았는데.
터보 이거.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하는 거보다 낫다.
조심히 가렴. 살벌한 남의 집이다.
이건. 밖으로 고시.
샤이는 외계에서 영상 찍는 거야?
그 S.
응.
진짜.
소리 맨다.
와, 저 입 진짜 크네. 그게 다 들어가나. 이거 먹고 이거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겠다. 이거 막 먹었는데.
뭐?
두 개 먹었다 지금.
아,
근데 너무 달다 이거. 이탈했다며. <laughs> 쓰레기장으로 갔다. 쓰레기장에서 나오는
어? <laughs>
좀비.
유난히도 캄캄한 밤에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 원래 이맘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 yeah.
Yeah. 네가 좋아.